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셋째 주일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과 그날들, 이십삼 년 동안 우리 연세중앙교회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에스트로 정명훈과 국내 최정상급 성악가들이 함께한 음악회가 우리 교회에서 열렸습니다. 많은 성악가들에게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었던 로마 한인교회의 설립 삼십 주년 기념 음악회 소식을 윤미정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삼월 칠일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음악회가 시작하기 한 시간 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입장을 기다립니다.
로마한인교회 삼십 주년 창립 기념 음악회 겸 로마한인교회 성전 재건을 위한 건축 기금 마련으로 드리게 됐습니다. 마에스트로 정명훈 선생님과 국내 최정상 세계적인 성악가들이 다 함께 모여서 로마한인교회 출신들입니다. 이렇게 아주 영광스럽게 하나님께 찬양하게 됐고 전 성도들과 또 외부의 우리 연세중앙교회가 이런 큰 일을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보여주기, 어, 보여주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일 부는 정명훈의 아들이자 서울대 지휘 전공자인 정민의 지휘로 모스틀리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의 연주가 시작됩니다. 소프라노 김영미, 이세희, 테너 박현재, 바리톤 고성현 등 일곱 명의 유명 성악가들이 오페라 나비부인과 토스카 등의 아리아를 부르며 수준 높은 클래식 음악의 진수를 선보였습니다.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 무대에 오른 마에스트로 정명훈. 이분은 그의 피아노 연주에 맞춰 성악가들이 생명의 양식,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등 우리에게 친숙한 성가곡을 불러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했습니다. 감동적인 연주에 청중의 박수와 환호가 이어지자 정명훈의 지휘로 전 출연진과 우리 교회 글로리아 성가대가 핸델의 할렐루야를 찬양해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이날 성악가들은 출연료를 받지 않았으며 음악회 대부분의 수익금은 로마 한인교회 건축을 위한 헌금으로 보내질 예정입니다. 세계적으로 최고 기량의 음악가들의 찬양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음악회. 그 일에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고 로마 한인교회를 더 값지게 사용하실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윤미정입니다.
목회자 부부 영적 세미나에 이어 매주 월요일마다 전국 각지에서 흰돌산 수양관을 찾는 수천여 명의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예수의 생애를 재현하는 목회를 하기 위해 마련된 실천목회연구원 및 사모대학 이천구 년 봄학기 개강 소식을 권하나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삼월 이일 실천목회연구원 및 사모대학 봄학기 개강 예배가 흰돌산 수양관에서 열렸습니다. 실천목회연구원 원장을 맡고 있는 윤석전 목사는 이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능력으로 목회해야 한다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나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함으로 일하시게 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한국 땅에 무너져가는 교회와 목회자들이 실천목회연구원을 통해 다시 예수님의 생애를 재현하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영성회복과 화합과 발전을 위한 이천구 전국 목회자 영성대회가 강원도 홍천에서 개최됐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정통총회가 주최한 이날 세미나에는 교파를 초월한 많은 교역자와 목회자들이 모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구일과 십일 양일간 저녁 시간에 말씀을 전한 윤석전 목사는 성도의 영혼을 살릴 자는 예수밖에 없다면서 오직 성령께만 나를 맡겨 성령이 자유하게 쓰실 수 있도록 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제가 얼마나 성령님을 억압하고 있었고 또 제한하고 있었는가, 그것을 크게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목회, 성령께서 친히 나를 사용하시고 내 안에서 역사하시게 만들고자 원하시는 그런 말씀 굉장히 감동 있게 들었고요. 또 우리가 기도로서 하나님을 움직이고 하나님께서 일하게 하셔야 된다. 그 말씀 한평생 목회의 귀한 말씀 속에서 깊이 인식하면서 사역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은혜 받은 모든 이들이 앞으로 목회 현장에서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영혼 구원에 앞장서길 원합니다. 지난 삼월 십이일 서울신학대학교에서 윤석전 목사가 맡은 영성개발론 첫 강의가 열렸습니다. 교회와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윤석전 목사는 교회는 성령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며 마귀를 이기고 성령의 뜻에 순종하는 목회자가 되자고 전했습니다. 윤석전 목사가 전하는 영성개발론 강의는 학부와 대학원생 이백삼십여 명과 함께 매주 목요일 서울신학대학교에서 진행됩니다. 이 강의를 통해 많은 목회자들이 구령의 열정으로 영혼 살리기에 힘쓰기를 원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권한나입니다.
이 밖에 간추린 소식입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가 주관하는 구십 주년 삼일절 한국교회연합예배가 삼월 일일 우리 교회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려졌습니다. 한기총은 이날 발표한 성명서에서 삼일 만세운동 정신을 새롭게 계승해 경제위기를 극복하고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한반도의 핵 문제를 해결하자고 전했습니다. 윤석전 목사와 모든 성도들은 순국선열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나라 사랑에 매진하기를 다짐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지난 삼월 팔일 주일 오후 대성전 침례탕에서 침례식이 열렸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의 집례로 거행된 이날 침례식은 주님과 하나가 되어 새로움을 입은 성도들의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천구 년 평신도 성경대학 봄학기 개강 예배가 삼월 오일 야고보 성전에서 드려졌습니다. 이번 평신도 성경대학 봄학기는 김민여 교수가 십팔 주 과정으로 누가복음을 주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천구 년 영구학번 대학 신입생을 위한 문화전도축제인 영구잔치가 지난 이월 이십팔일과 삼월 칠일 대학 선교회실에서 열렸습니다. 드로잉쇼와 코믹 차력쇼는 신입생들의 긴장한 마음을 열었고 스킷 드라마로 복음과 회복의 메시지를 전달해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뭐가 이렇게 시끌시끌하지? 아, 또 교회 다니라는 사람들이야? 할 일 되게 없나? 이런 날 나와서 전도나 하고 있게. 아, 걸리면 피곤하니까 그냥 피해나가야겠다. 뭐야, 나한테 오는 거야? 아, 짜증나. 참, 근데 왜 그냥 지나가? 날씨 좋다. 근데 무슨 말을 하길래 저렇게 심각하게 됐지? 도대체 뭐라고 그러는 거야? 궁금한데 티 안 나게 옆에 가서 살짝 드러나 봐야겠다.
예수님께서는 형제님을 위해, 아니 우리 모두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십자가? 저 남자 때문에? 아니, 나 때문에? 난 예수라는 분을 알지도 못하는데. 하, 나는 괜찮은데 이상하다. 왜 이러지? 영혼? 내 영혼? 예수를 모르는 내 영혼은 어떡하지?
궁금하다. 나도 들어보고 싶어. 어, 맞다. 어? 왜 그냥 가지? 나도 듣고 싶은데. 예수라는 분이 너무 궁금한데 내 마음이 왜 이러는 거지? 어, 또 온다. 이 사람들은 날 붙잡겠지? 궁금한 거 다 물어봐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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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냥 가는 거야? 제발, 내 영혼 살고 싶은데.
전하는 소식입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가 로마 한인교회 부흥성회를 위해 내일 출국합니다. 이십일 일까지 계속되는 일정 가운데 성회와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설립 이십삼 주년 기념 삼월 문화행사 일환으로 삼월 이십이일에는 작은 음악회 드림이, 삼월 이십구일에는 마지막 때 신부의 믿음을 주제로 한 창작 뮤지컬 그날이 펼쳐집니다. 이 공연들을 전도의 기회로 삼아 은혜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연세중앙교회 법률상담국이 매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비전센터 삼 층 접견실에서 법률상담 시간을 갖습니다. 법률상담이 필요한 성도들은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님의 큰 은혜에 감사함으로 오월 예배 부수 늘리기 운동에 적극 동참하길 원합니다. 오직 영혼의 때를 위하여 불신자가 있는 한 우리 교회는 영원한 개척교회입니다. 감사합니다.